구독자 여러분, 초심방.COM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란에 있는 참여 링크를 통해 초심방.COM 커뮤니티에 입장해보세요.
초심방.COM은 라이브스코어에서 활발히 활동하는 여러 전문가들이 함께하는 팀입니다. 이처럼 검증된 전문가 팀들이 모여 형성된 커뮤니티가 금종연합이며 초심방.COM 역시 그 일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축구, 농구, 야구 등 국내외 다양한 경기에서 부상자 여부와 주전 선수들의 컨디션, 최근 전력, 상대 전적 등 핵심 정보를 신속히 공유합니다. 또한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분석 포인트를 명확하게 정리해드려 회원 여러분이 필요한 정보를 쉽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초심방.COM은 금종 연합의 일원으로서 전문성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회원 여러분께 더 나은 정보와 경험을 꾸준히 제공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바로 초심방.COM의 멤버가 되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란과 채널 정보에 참여 링크가 준비되어 있으니 이번 기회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당신이 전문가가 되는 그날까지 초심방.COM과 함께해주세요. 여러분의 참여와 응원에 감사드립니다.